그 상에 올려놨을 때 팔릴 것인가? 그죠? 쉽지 않아요. 정말 어려워요. 이건, 이걸 광고를 했어요. 그래서 광고를 입냄새 제거제로 광고를 해서 노출을 시켰어요. 그러면 이게 잘 팔릴 것이다. 잘 안 팔릴 것이다. 근데 이 제품뿐만 아니고 대다수의 제품들이 그래요. 대다수. 그러면 이게 들기름이에요. 그죠? 이것을 들기름으로 판다라고 가정할게요. 이걸 들기름으로 팔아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조사도 마찬가지고 이걸 들기름으로 팔겠죠. 셀러도 마찬가지고 들기름으로 팔아요. 네. 그러면 이 들기름이 어, 이 진유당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 몇 개나 있을까요? 아마 네이버 쇼핑에서 딱 검색을 하면 수만 개 나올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우리는 하는 방법들이 이제는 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필요해요. 제조사가 그걸 가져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해요. 공부를 정말 많이 해요. 제조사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우리 벤더들, 셀러들 끊임없이 공부해야 돼요. 공부하고 학습하고 그 학습한 것을 경험해보고 적용시켜보는 거죠. 실행시켜보고 어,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제품마다. 왜냐하면 한 가지 이론은 한 가지 이론이 모든 제품에 맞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케팅 이론들이 정말 잘 나와 있는데 그 제품, 내 제품을 그대로 했을 때 될 거냐? 안 된다는 거죠. 네. 그렇게 되면 다 잘 팔 수, 잘 팔 수 있는 거죠. 그 이론대로 한다면. 근데 그 이론대로 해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마케팅이 쉽진 않은 거죠. 음. 하지만 유통은 조금 쉬워요. 유통은. 어, 유통은 우리가 볼 때 어, 일단은 소비자 앞에 이 제품을 가져다 주는 일까지야. 예, 그리고 구매하는 것, 구매하게 하는 것은 마케팅 활동이에요. 예, 그래서 소비자 앞에 갖다 놨어. 안 사. 그래서 유통까지는 됐는데 마케팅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잘 안 팔려요. 그러면 이 제품을 어떻게 팔아볼까? 마케팅 이론을 한번 적용시켜보자. 그러면 될 건지. 그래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이 들기름은 어, 음식을 만들 때 먹는 제품이에요. 그렇죠?